Iya, pelan-pelan. Dia baru masih di toko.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weekend입니다. 여기도 주 5일 근무라 오늘 저는 이제 저녁 초대를 받아서 현지인 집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뭐 시간 한 2, 30분 지금 걸린다는데 제가 풍경도 보여드리고 한번 켰습니다. 잘들 지내시고 계시는지, 제가 요즘은 조금 바쁘고 해서 이렇게 이제 생 라이브 동영상을 올리기가 참 시간적으로 좀 틈이 없네요. <laughs> 예, 오늘 제가 초대받은 집은 아주 이 지역에서 유능한 젊은 친구 집인데, 저도 통화를 이제 여러모로 이제 회사를 우리 회사에서 이제 고용 창출을 하고 그러지만 아무래도 이제 주위의 힘들이 있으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저희 회사 이미지도 고려를 해야 되고 해서 인사차 전화를 했는데 집으로 와서 같이 저녁을 하자고. 이 친구는 여기 이제 뭐 우리 한국의 도지사급에 어떤 해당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젊다고 이야기 들었고요. 꼭 막 목소리 들어보니까 꼭 뭐 진짜 오랜만에 만난 친구처럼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주위 경관을 이제 보여주고 가면서 이 초대를 한 집의 규모나 뭐 규모가 크든 작든 관계가 없지만 초대하는 사람을 대접하는 음식이 뭔지 좀 제가 찍어드리려고. <laughs> 그리고 사는 이제 모양들이 어떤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동영상 오랜만에 올려 이제 했지 찍어봅니다. 저는 뭐 잘 적응하고 있고요. 아주 이제 직장 생활을 오랫동안 했지만 뭐 이분처럼 이렇게 기대가 되고 자신에 대한 어떤 능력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이제 소위 도마 위에 올라가서 이제 칼질을 당하는 <laughs> 조금 이제 심한 이야기겠지만 정말 이렇게 제가 업무를 시작하면서 이렇게 기대가 크고 자신감이 드는 이번 일 같은 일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책임감이 따르고요. 하여튼 최선을 다해보려고 합니다. 한국은 지금 이제 이미 봄이 시작된 것 같고요. 아무쪼록 뭐 이 봄 속에 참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뭐 요즘 제가 저는 뭐 제가 한 번씩 영상을 올리지 않는 이상 유튜브는 거의 이제 접속을 안 합니다. <laughs> 뭐 그 이유는 뭐 바빠서도 있지만 뭐 내용도 없고, 예, 그런 시간들이 참 많이 할애가 됐다는 것에 대한 어떤 후회와 그런 것들이 많이 생각되는 어떤 그런 때이기도 한데요. 이제 뭐 거의 유튜브를 열지를 않습니다, 제가. 뭐 또 그런 대로 제가 좀 이래 시간이 나고 할 때는 유튜브를 열어서 뭐 잠깐 잠깐 이렇게 보고 하다가 완전히 뭐 거의 뭐 소위 이야기하는 관종까지 했던데 <laughs> 근데 뭐 이렇게 접속 안 하고 안 보고 하니까 얼마 안 됐지만 나름대로 시간을 쪼개서 취미 활동도 할 수도 있고, 미처 보지 못한 우리 이제 실시간 어떤 한국인 뉴스라든지 다큐멘터리라든지, 그리고 그런 이제 오락 뭐 프로그램도 봐지고, 참 유튜브라는 게 시간 나는 사람의 어떤 공유물이 아니겠나, 그렇게 생각되네요. 저도 한참 뭐 한국에서 여기에 머물 수 있는 취업 비자를 하고 가서 이제 몇 달간 못 오게 된 어떤 그런 사례인데, 뭐 한국에 있을 때는 뭐 처음 접한 게 이제 여기서 잠깐 접하다가 한국 가서 뭐 그 시간이 이제 나니까 여기 올 수 있는 시간을 기다리다가 이렇게 좀 이제 저도 이제 동영상도 올리고 그런 계획을 잡고 있다가 여기 와서 본격적으로 조금씩 이제 생 라이브를 올리게 됐습니다. 이제 참 많이 시간을 뺏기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참 내용 없는 일에 저도 좋아하는 또 방송인도 있겠지만 마음속으로 이제 좀 잘 됐으면 하는 그런 사람도 또 있습니다. 제가 또 틈이 나면 한 번씩 가서 이제 인사드릴 방은 있어요. 예. <laughs> 그리고 바쁘다고 또 이야기를 해서 한번 이제 톡으로도 한번 연락을 됐고, 오랜만에 들어가면 또 많이 먼저 반겨주겠지만, 예. 그리고 또 방송으로 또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laughs> 우리 방에 자주 오는 뭐 아무개, 요즘 이제 좀 바빠서 그렇게 이제 방송을 해주더라고요. 저게 참 고향 같은 어떤 그런 방이었습니다. 처음 접한. 나중에 제가 한번 시간 되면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야기 한번 홍보하는 것 같아서. <laughs> 그 방도 이제 스트리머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어려울 때나, 참 이렇게 기쁠 때나, 같이 참 이렇게 공유하고 그런 것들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남자는 뭐 여자도 마찬가지지만 어떻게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을 좀 이렇게 지켜줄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그 사람을 좀 이렇게 포근하고 좀 든든하게 만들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제가 이제 비록 큰 도움 못 되지만 자그마한 어떤 도움이 좀 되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앞으로 시간 나면 그렇게 할 겁니다. 여기 지금 퇴근이 여기 지금 러바란 기간이라 지금 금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작업자들이. 그래서 지금 5시, 지금 시간 5시를 조금 넘기고 있는데, 원래 4시에 3시 반에 마치는데 지금 이제 퇴근 러시아워가 지난 시간입니다. 그래서 차도 그렇게 막히지가 않는데 저도 오늘 뭐 초대를 받아서 가는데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있겠죠. 사는 모습도 보게 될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으려고 합니다. 제가 주위 경관을 쭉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에 제가 이제 올린 영상 뭐 고속도로나 도로와는 좀 틀린 그런 또 풍경입니다. 해지고, 예, 어떤, 예, 그런 풍경. Masih jauh nggak?
Enggak.
Enggak ya?
Enggak, udah dekat.
Oh, udah sampai ya?
Iya, sudah.
여기 이제 지금 금식이 끝나면 5월 12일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어떤 명절 같은, 우리 한국의 최대 명절 설날 같은 그런 이제 휴가가 접어듭니다. 일주일간. 저도 뭐 일주일간 휴가를 지금 뭐 생각 중입니다. 어디로 지금 뭐 가능하면 이 코로나 때문이라도 멀리는 이렇게 그렇지만 조그마한 해변이 있는 그런 호텔을 찾아서 가려고 지금 이제 준비 중입니다. 어떻게 이제 이 가족들과 이렇게 떨어져 있다 보면 한가할 때가 최고 이제 생각이 많이 납니다. 그 되도록이면 생각을 지우려고 이제 바쁘려고 하는데, 어떻게 이제 뭐 좋은 풍경을 보나 아니면 혼자 있으나 뭐 이 그리움이라는 거는 똑같더라고.
좀 오랜 시간 떨어져 있다 보니까 좀 언제나 그립고 좀 생각나는 건 가족입니다. 또 그리고 뭐 가족밖에 더 있나요? <laughs> 제가 이제 촬영하는 이 휴대폰이 삼성에서 나오는 울트라 21인데요. 사실 뭐 아이폰을 쓰고 있지만 여기에 이제 양면 촬영이 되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폰보다 새로 뭐 폰을 하시려면 오히려 이제 울트라 21 삼성을 좀 적극 강추를 합니다. 화질도 좋고요. 사실 아이폰은 조금 이제 호환은 잘 되는데 조금 뭐라는 좀 밀폐됐다나, 좀 폐쇄적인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환은 뭐 맥북이나 아이패드나 엄청 잘 됩니다. 아이폰은 그게 이제 장점인 것 같고, 삼성은 또 우리 한국 사람으로서 거의 뭐 다 쓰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이제 알고 있지만, 저는 오래전부터 이제 아이폰을 쓰다가 이번에 이 이제 동영상 촬영 때문에 양면 이렇게 또 촬영이 가능하고 해서 이 삼성 폰을 샀는데 굉장히 편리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반 그 동영상 촬영하는 그 유튜버들은 한 면만 이렇게 찍는 것보다 이렇게 양면으로 이렇게 찍게 되면 나의 얼굴과 또 이렇게 풍경을 또 사물을 찍을 수 있는 어떤 기능이 되니까 너무 편리합니다. 그래서 뭐 삼성의 울트라 21이 참 좋다 하는 <laughs> 이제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좀 이 뭐 초대된 집에 지금 다 와갑니다.
여기는 어떻게 뭐 관공서나 뭐 제대로 된 아주 아름다운 건물도 뭐 크리스마스 뭐 분위기 비슷하게 뭐 이렇게, 예, 조명으로 막 뚫뚫 말아 가지고 <laughs> 뭐라노, 그 건물은 참 아름다운데 저런 그 조명 때문에 참, 예, 좀 날리게도 보이고, 예, 좀 왜 저런지 하는지. 여기 보면 이 나무에도, 예, 저렇게 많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뭐 번떡거리는 거 좋아하는 어떤 그런 국민성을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예, 이제 뭐 다 왔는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지금 이제 여기에 조금 제대로 좀 사는 집들의 어떤 그런 골목 같네요. 그래서 초대를 받아서 저는 이제, 예, 지금 가는데 뭐 저도 좀 조그만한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Ini di bisa dalam
Iya, bisa, bisa, bisa.
mobilnya. 제가 뭐 준비한 선물이라고는, 예, 이 나라 사람도 참 좋아하는 소주와, 예, 김, 그리고 신발 아디다스 <laughs> 이렇게, 예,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대문인데 뭐, 아이고, 집들이 여기는 참 넓네요. 아주
Di telepon coba Mr. Jackson ya.
부촌 같습니다. 여기는.
Ya, tunggu di luar ya.
Gimana itu?
Masih.
Halo.
Ya, sudah di depan rumah, Pak.
Ya, udah sampai, Pak.
Oh ya, dibuka pintunya.
Ah, iya, terima kasih.
Udah ya?
Sudah, sudah.
Yang untuk rumah ini ya?
Ya, ini masuk ke dalam, Mister.
여보세요.
야, 집이 엄청나네. 실장님 잠깐 잠시 후에 다시 전화를 드릴게요. 아유, 집이 대구리 분재들이 많네요 여기.
Kena ya, Pak? Kena ya?
아유, 집에 일꾼들도 있고. 아유.
Ini kok ono kiri. <laughs>
아유씨, 뭐 개미다 개. 아유, 개야. 아씨. 야, 이 분재들이, 야, 뭐 엄청 좋은 분재들이 많네요. 아, apa kabar? Assalamualaikum. 야, 개들이 이거, 야, 이거. 안주.
예.
Udah ya? Oke, tunggu ya.
Iya.
Ada yang coba yang itu, yang tadi barang itu semua turun. Ah, anjingnya gemuk ya. 와, 이 문제가 정말 장난 아니네요. 예. 집이 운동장입니다.
Sendiri ya?
Sama istri, mama.
Oh gitu. Ada mama.
Ada.
Yang itu, oh ya.
Ya, Bang.
야, 이 집 내부인데요. 야, 제가 잠깐 보여드리고, 예, 음식까지만 <laughs> 보여드리고, 예, 그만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 뭐 이래 촬영하니까 좀, 예. 이야, 이게 뭐,
Rumahnya jelek.
이야, kenapa mau jelek? Yang besar ini. 야, 음식은 이제 이런 음식인데, 예. 오늘 뭐 잘 먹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이런 기만. 이야, 이게 뭐, 야, 집에 또 방으로 들어와서 보니까 또 이런 공간이 있네요. 야, 이 친구.
Yang
야야야.
Oh, ya.
Oh, saya itu video dulu ya. 아, 집이 이거 정말 뭐 고관대작은, 예, 저리 가랍니다. 정말 장난 아니네요. 분재들이 아주 그 고급스러운 분재들이 많고, 예, 이렇게 이 주인이 이렇게 딱 꾸며놓은 공간입니다. 아니, 저는 뭐 이렇게 잘 먹고 여기서 대접을 잘 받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뭐 건강하시고요. 좋은 주말, 예, weekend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